이 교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음료 잘 마시겠습니다. 삼십 번부터 좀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삼십 번 같은 경우에 합치기라고 배운 우리 습관들이 같이 보조적으로 활용될 겁니다. 그 선지 이 번으로 들어가 주세요. 네, 음영 처리가 이 번에 들어가야 됩니다. 삼십 초 시작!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거 하고 있죠? 표 처리라고 해서 표 위에서 바로바로 주어져 있는 자료에서 바로바로 처리해서 시간을 좀 단축하는 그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흩어져 있는 정보를 합쳐서 좀 처리해 주는 거, 그리고 증가율, 배율 전환 이런 것들이 보조적으로 쓰이는 사고가 되겠습니다. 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뭐 C사의 이천칠 년 스마트폰 판매 대수랑 E사의 이천칠 년 판매 대수 이 두 개를 비교하는 건데, 지금 주어져 있는 자료는 이천팔 년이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천팔 년 전년 대비의 증가율을 물었어요. 자, 우리는 이천칠 년으로 주어져 있는 자료를 환산을, 환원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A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가 줄어서 현재 사십일 점 이, 그리고 E 같은 경우에는 백십 퍼센트가 늘었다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사 점 이 이렇게 돼 있어요. 상대적인 크기 비교를 할 때 요 백분율이라는 거 뜻은 전체를 백으로 봐서 절대값을 다시 써줬을 뿐이니까 마치 거울과 같다, 스케일만 바꿨다, 상대적인 크기는 그대로 유지되는, 보존되는 변환이기 때문에 이거 절대값처럼 그대로 써서 비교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사 같은 경우 백십 퍼센트 늘었다, 이 점 일 배가 됐다. 그러면 이 점 일 배 늘어서 사 점 이래요. 돌아갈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 점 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거를 분모니까 이 점 일 분의 라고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아, 씨사군요. 씨사. <laughs> 이 점 사 배. 저, 저 빼고 다들 잘하셨죠? 그쵸? 이 점 사 배다. 둘이니까 두 배 이상이다 라고 하면 사보다 크다 이거죠? 그러면 이 점 사 곱하기 사는 구 점 육인데 그거보다 십 점 팔은 크니까 이건 사보다 크네 이렇게. 그쵸? 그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배 이상은 맞는 선지다 이렇게. 그쵸? 표 위에서 바로바로 처리해서 들어가는 거 삼십 번 됐고요. 자, 그러면 요거 연습 계속해서 한번 뚫어 가도록 할게요. 삼십일 번은 스스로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고, 삼십이 번으로 들어갈게요. 삼십이 번 이 문제 오십 초 잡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일단 우리가 이 메커니즘 묻고 있는 거 제조업 생산액의 비교를 물었는데, 제조업 대비 식품산업액의 비중이 주어져 있고 식품산업 생산액 그리고 제조업 대비 그거의 비중이 얼마만큼인지. 자, 그래서 제조업분의 식품, 식품이 주어지면 요거 이렇게 나눠주면 분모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메커니즘, 우리 이제 이거는 너무나 당연하게 외우고 있죠. 그쵸? 아, 지금 여기서 묻고 있는 거 지금 이렇게구나. 그런데 사선긋기 들어갈게요. 십이 년이 일 년에 네 배 이상이다 라고 그어두고 나서 곱하기 사 한 거보다 아래가 더 큰지를 볼 텐데, 자, 이 곱하기 사를 반영하실 때 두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해요. 이십칠 곱하기 사는 백팔이다 라고 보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자, 그런데 지금 십칠 점 구팔이다, 사실상 십팔이죠.
십팔이랑 사가 되게 편한 수죠. 십팔은 사에 사 점 오 배니까 이거 분모에 그냥 바로 녹여서 사 점 오 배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 분모에 녹인다면 어디다 변수 줄이기를 할 것인가? 분모에 녹인다 라고 한다면 사 점 오 배다. 그러면은 이렇게 증가율 비교할 때 네, 분모 증가율이 더 크다라는 게 너무 명확하죠? 분모 증가율 사 점 오에서 십이 점 이로 두 배, 세 배 가까이 되는데 지금 이십칠에서 사십삼은 두 배도 안 되니까 갈 때 작네. 이거 틀렸어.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반대로 뭐 지금 곱하기 사를요, 분자에다 그대로 녹이셔도 괜찮아요. 곱하기 사 그대로 녹여서 백팔이다 이렇게 하시면 지금 십이에서 십팔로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인데 두 배가 넘어가니까 여기가 더 큰 걸 이렇게, 그렇죠? 활용하기 쉬운 수 최대한 활용해 가시면서 대신 우리는 내려서 적거나 쓸데없이 막 이렇게 계산하는 시간 줄여가면서, 그렇죠? 이렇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삼십사 번 가겠습니다. 삼십사 번 일 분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여기서 묻고 있는 거 목표 재고량이다 라고 하면 십이 년의 목표 재고량을 묻고 있으니까 전년도는 십일이구나. 그래서 십일 년도 수입 수요량과 목표 재고일수, 목표 재고일수는 상수죠. 그래서 십일 년도 요거 두 개를 곱하는 걸 비교하는 거구나. 이렇게 보는 김에 구조 한번 시각화해 둘게요. 그래서 구리가 납의 오십 배 이하이다 라고 하면 요 두 개 곱셈 비교인데 오십 배보다 작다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오십 배를 녹일 때 내가 활용하기 쉬운 방향으로 숫자를 몰아가 달라. 항상 여기서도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께서 공부를 하실 때 아, 이거 오십 배 이렇게 하면 편했어가 포인트가 아니에요. 더 중요한 멘트는 내가 활용하기 쉬운 방향으로 몰아가 달라. 여기가 더 오히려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지만 이 숫자는 다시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자, 곱하기 오십 배를 내가 세 개 항목을 두 개로 변수 줄이기를 할 건데 그럼 변수를 어떻게 줄일 것이냐. 지금 활용하기 쉬운 숫자 관계를 남기고 혹은 내가 활용하기 쉬운 방향으로 갈 건데 일단 첫째, 자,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활용하기 쉬운 숫자 관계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으려면 걔를 남겨둬야겠죠. 그쵸? 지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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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볼 때, 아, 나 이 관계는 건들고 싶지 않아. 하나에 딱 보여요. 뭐예요? 두 배잖아요. 두 배. 그쵸? 얘를 살린다면 곱하기 오십 배를 여기다 녹여야겠어요? 여기다 녹여야겠어요? 여기다 녹여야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거 한꺼번에 사고하기 힘들다라고 하면 십사 곱하기 오 하면 칠천, 거기다 제로 하나 붙이니까 칠만이다. 단계적으로 끌어가세요. 만약에 단위가 좀 힘들면 그럼 칠만이다. 두 배, 갈 때 두 배, 올 때 두 배가 안 돼. 갈 때 크니까 이 부등호 틀렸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또 하나. 이 변수 줄이기를 좀 더 가져가신다면 이것도 같이 연습해 두시면 좋습니다. 내가 곱하기 오십 배를 할 건데 숫자를 주어진 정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향으로 몰아가 달라고? 자, 그럼 오십 배는요, 이 곱하기 이십오 쪽에서 변수 줄이기다라는 패러다임이 계속 흘러요. 얘 두 배에서 팔십 맞춰줘 놓고 얘 이십오 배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쵸? 그럼 얘 이십오 배 하면 얼마예요? 이만 팔천에다가 칠천 더하니까 삼만 오천이죠. 그쵸? 그래서 그럼 어디가 더 커요? 어쨌든 이 부등호 틀렸다라는 거, 그쵸? 이렇게 두 가지 모두 다 우리 기준 범위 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스터디 하실 때 그 이제 기본이라든가 뭐 심화, 입법고시 엄선 백오십 끝나고 나서 기준 같은 사람들끼리 스터디를 할 때 이렇게 스터디 하시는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처리하셨어요? 아, 저 오십 배 여기다 녹였어요. 왜요? 아, 이거 맞춰주려고요. 오케이, 우리 기준 내. 이거 어떻게 처리하셨어요? 두 배 살리려고 여기다 반영했어요. 오케이. 서로 이 정도 체크하고 빠르게 지나가시는 게 되게 좋은 스터디입니다. 아시겠죠? 이제 우리가 삼십오 번 들어갈게요. 자, 삼십오 번 선지 두 개 합쳐서 일 분 십 초만 잡아보겠습니다. 일 분 이십 초까지 준비 시작. 자, 같이 볼게요. 수입 단가다. 그러면 중량분의 금액, 위에 거분의 아래 거네요. 십일 년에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후이라고 하면 백칠 분의 삼백십육, 백십육 분의 오백이십팔, 일 점 오 배 어디다 녹이는지 편하다는 게 얘랑 얘 살려두는 게 낫겠죠. 백칠이랑 백십육이 십 퍼센트 살짝 안 되는 이 관계 그대로 살려준 채로 오십 퍼센트 상승했다. 분자의 일 점 오 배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삼백십육에 삼백십육의 절반 얼마예요? 일오팔. 그쵸? 그래서 일오팔 이렇게 팔 머리로 안 되면 이렇게 적, 적 이렇게. 그쵸? 자, 그러면 십 퍼센트가 안 되고 십 퍼센트보다 크니까 갈 때 상승한 게 맞네. 자, 그러고 나서 십육과 이렇게 할 때 분모 줄어들고, 어, 얘는 솔직히 분자가 너무 세게 줄었죠? 그쵸? 그래서 감소한 게 맞다. 오케이. 가주시면 되겠죠. 밑에 거 커피 조제품이다. 그래서 수입 단가는 팔 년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의 증가율을 보인다 라고 하면 쿵 그리고 예 가실 때, 자, 지금 증가율이 이백 퍼센트다. 그럼 배율로는 세 배다. 그렇게 딱 봤을 때 내가 보이는 게 없다라고 하면 그냥 그대로 분자에다가 직관적으로 녹일게요. 백이십육이다 라고 하게 되면 육십삼 분의 백이십육 정확히 얼마예요? 이십. 근데 얘는 이십보다 안 되니까 줄어들죠? 그쵸? 이렇게. 사실 이것도 지금 보시면 여기다가 육십삼 분의 세 배 하고 나서 쭉 보이니까, 자, 이렇게 분모 증가율과 분자 증가율을 비교하는 방법도 있고 세로 방향으로 어림산 직진하는 방법이 있는데, 아까 이거 변수 세 배 어디다 녹일까라고 봤을 때 이 관계 쳐다보고 다시는 쳐다보기 싫은 수였거든요. 근데 세 배를 합치고 나니까 갑자기 이게 보여요. 어? 이십 배 정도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방향을 살리는 방향으로 분수 비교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십 배가 택도 없이 안 되니까 이거 감소했구나. 그래서 이상은 아니네. 이렇게. 또 다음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과 삼십칠 묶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두 개 합쳐서 일 분 반 잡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같이 보겠습니다. 네. 혹시 푸시다가 뭐 밖에서 뭐 이렇게 깡통 소리 막 이런 거 들어오면 아, 나의 실전 연습을 도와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시험장 생각보다 시끄러울 수 있다라는 거, 그쵸? 네, 뭐 축구도 하고 뭐 강아지도 짖고 뭐 약간 이럴 수 있으니까, 그쵸? 세계 전체 섬유 수출액은 육 년이 지금 십 년에 두 배 이하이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얘랑 얘 두 배 곱하기 이 한 거보다 너가 더 작아지니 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요 주어져 있는 게 요게 백칠십칠이라는 애가 한국 건데 전체의 오 퍼센트다. 얘는 전체의 이 점 일 퍼센트다. 이렇게 의미하죠. 세 개 묶고 있으니까 백칠십칠을 오로 나눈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백칠십칠을 오로 나눈다는 건 세 개의 일 퍼센트가 얼마만큼이니? 라고 환산해주는 작업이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백이십육을 이 점 일로 나눈다는 건 세 개의 일 퍼센트가 얼마만큼인지 환산해주는 작업이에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비교하는 거랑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비교하는 거. 아까 십구 퍼센트, 십육 퍼센트 어쨌든 그거랑 똑같은 거죠. 비율, 비율 백 퍼센트 비교하나 일 퍼센트 비교하는 거나. 자, 그래서 지금 오분의 백칠십칠이랑 이 점 일분의 백이십육을 비교를 하는데 곱하기 두 배 한 것보다 작다라고 했을 때, 자, 지금 사실 얘가 딱 봤을 때 어, 육십 배다 뭐 이렇게 바로 살아 얘를 살리는 방향으로 가셔도 되는데 그냥 두 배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삼오사라고 쓸게요. 칠십이 넘어가죠. 칠십보다 얘가 작으니까 오른선지다. 간단하게 쓱 보고 지나가면 돼요. 이거 연습해두면 되게 좋아요. 진짜 이게 원래 시간 변별력 엄청나게 나는 선지들인데 우리가 지금 네, 잘 익혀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천사 년 주거공간 총면적이다 라고 할 때 이천 년 주거공간 총면적의 두 배 이상이다 라고 하면, 자, 여기서 바로 어떤 사람은 헤매임이 시작이 되고 어떤 사람은 그냥 스트레이트로 편안하게 이 문제를 풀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그냥 하나 보조적으로 우리가 뭐 지금 메인 수, 뭐 정규 쿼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 좀 꼭 챙겼으면 좋겠는 부분 중에 하나가 주거공간 총면적은 여기도 여기도 있거든요. 그쵸? 여기에 뭐 본다면 네, 각주는, 각주는 순차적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각주는 순차적으로 검토한다. 검토하기. 문항을 출제할 때 어떤 각주를 일단 제가 강조하는 거, 각주와 관련해서 각주 검토하실 때 순차적으로 검토하는 거, 그래야지 헤매지 않는다. 왜요? 출제자 입장에서 각주를 세팅할 때 의미를 세팅하고 점증적인 관계를 형성해 가기 때문에 우리도 아래에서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검토를 해줘야지만 불필요하게 뒤에서 들어가서 헤매는 경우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각주로 이렇게 막 쓱 너무 많은 생각해서 삼 번부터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거 되게 돌고 돌아서 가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각주는 순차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 각주 의미적으로 파악하기, 이런 거 우리가 많이 했는데 뒤에 나오면 살짝 언급드릴게요. 어쨌든 요 두 개 중에 일단 얘부터 보고 얘가 안 되면 각주 삼 가는 겁니다. 여기서 묶어있는 총면적 가구수 곱하기 가구당 주거 공간이다 라고 해서 들어가니까 표에서 그냥 써버릴게요. 가구수 곱하기 가구당 주거 공간이다. 이거 곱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얘, 얘, 그리고 얘, 얘 곱셈 비교 들어가요. 얘랑 얘 관계가 그래도 살리기가 쉬우니까 여기다 두 배를 녹이는 게 낫겠죠. 그래서 얘를 백십칠이다, 두 배 이상이라는 이런 관계를 의미하죠. 자, 근데 여기서 비교를 하실 때 뭐 삼십 퍼센트 정도고 삼십 퍼센트가 안 되니까 뭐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직진을 하는 연습도 좀 살짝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얘랑 얘를 봤을 때 얘가 처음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이거 지금 증가율 까다롭네. 얘는 삼십, 이십 몇 프로인데 좀 까다로워. 자, 돌파력해서 뚫고 들어가는 건 우리 수업 때 많이 하니까 일단 패스. 여기서 어? 그런데 내가 활용하기 쉬운 수가 뭐가 보이냐면요, 백십칠이라는 수랑 특히나 얘예요, 얘.
얘, 얘는요 백을 기준으로 일 퍼센트 살짝 올려준 수다. 개념 전환 해볼게요. 얘를요 백십칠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 백십칠 퍼센트라고 보는 거예요. 얘를요 만 이천구백구십오에서 구십사 퍼센트라고 보면 오 퍼센트 정도 빠졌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한 번 개념 전환을 하면 백일, 그러니까 일공일육칠에 백십칠 퍼센트 보는 게 편할까요? 일일칠제로제로에 백일 퍼센트가 편해요. 그쵸? 그래서 일일칠로 출발하는 수에 어차피 자릿수 똑같으니까 이 두 숫자가 일일칠로 출발하는 너에다가 일 퍼센트 올렸다 라고 보는 거예요. 이거 백일 퍼센트다. 백일칠 곱하기 일일칠공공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그냥 일일칠에서 아, 일 퍼센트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살짝 여기 일 점 오 초 살짝 오른 수, 어쨌든 일이공이 안 되죠. 일이구로 출발하는 거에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뺀 수. 그러면 이거 일 퍼센트 백이십구, 백삼십이니까 육 퍼센트 빼자 칠백, 팔백 빼는데 어쨌든 일이공으로 출발하는 것보다 크잖아요. 그러니까 옳은 선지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실제로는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좀 사고를 뜯어드렸는데 두 배 이상 크다고? 라고 해서 자, 그러면 쓱 봤을 때 아, 이거 숫자 하기 싫은데 일일칠에다가 살짝 키운 수, 앞머리 일일칠보다 크게 출발하는데 얘 오 퍼센트 뺀다고 일 퍼센트 백삼십을 봐도 어쨌든 일이공보다 크잖아. 에이, 얘가 이겼네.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나오시면 제일 편하게 가실 수 있겠죠? 네, 이거 개념 전환인데 뒤에서 연습할게요. 살짝 맛만 봐봤습니다. 이게 되게 편해요. 그래놓고 뭐 친구가 물어보면 그냥 아, 그냥 계산했어 이렇게 지나가면 되죠 뭐. 예, 어쨌든 보면 몰라? 이렇게 그냥 그래놓고 막 밥 먹으면서 막 욕하겠죠, 그쵸? 테스트 되면 서로 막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쵸? 어쨌든 이 개념 전환인데 이건 뒤에 가서 연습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칠 번 봤으니까 이제 사십일 번과 사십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다 연습하기 좋은 선지인데 시간의 효율성을 위해서 여러분께 맡기도록 하고요. 우리는 사십일 번과 사십이 번 일 분 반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같이 보겠습니다. 네, 사십이 번 비례적 사고랑 좀 몇 개 있어서 챙길 포인트가 많은데 간단하게 사십일 번부터 보고 갈게요. 자, 이천십오 년 케이피 운항 횟수는 국제선, 국내선 지금 두 개 보면은 운항 횟수 요거 국제선, 국내선 케이피 비교하는데 이거 그냥 곱하기 삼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자, 그러면 오육삼공구, 오육 곱하기 삼분의 일이 십팔보다 큰가? 이거 삼분의 일 넘겨줘서 생각하면 십팔 곱하기 삼 하면 오, 사 이렇게 가는데, 네, 그래서 이 부등호는 옳지 않다라는 게 바로 보이죠, 그쵸? 그래서 앞자리 만약에 여기서 오육삼, 만약에 오육과 십팔로 보는 게 조금 불편했다 싶으시면 바로 한 자리 정도 추가하세요. 그래서 오육삼이랑 일팔육 곱하기 삼 하면 일팔육 곱하기 삼 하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오백사십에다 십팔 더하는데 오오팔인데 그거랑 오육삼 비교해 주시면 되죠. 사십이 번 볼게요. 사십이 번. 네, 혹시나 어려웠다 싶으신 분들은 살짝 별표 쳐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잘 만든 문제거든요. 네, 너무너무 잘 만든 문제. 자, 이게 민감 문제입니다. 민감 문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해서 들어갈 때, 자, 지금 또 하나 메모해 두실 게 각주 의미적으로 해석하기. 자, 사실 이게 요즘 트렌드 중에 하나예요. 작년 모강 때도 많이 물어보고 하긴 했는데 올해도 계속 물어볼 겁니다. 자, 뭐냐면 얘를 딱 보고 나서 막 쥐잡듯이 뭐 비정규직은 뭐 주어졌고 막 이거 막 별표 막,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각주가 이걸 통해서 출제자가 하고자 했던 말은 뭐냐면 일단 첫째, 비정규직 간접 고용의 비율의 의미를 좋구나. 일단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일단 첫 번째 단계고요. 두 번째, 지금 이거 간접과 직접의 합이 백이란 뜻이구나를 받아들이시는 게 가장 큽니다. 이 문제에서요. 이게 실제로 올해 이 번 문제에서 이러한 구조, 그냥 덧셈분의 요 전체분의 부분 여기 곱하기 백, 전체를 백으로 바꾸나 플러스 합이 전체구나 라는 두 가지 의미를 이 식 한 줄이 내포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안에서 반대해석, 상대비, 그리고 백분율, 만분율, 오천분율 뭐 다 나올 수 있는데 이거를 올해 한 두 번 정도 물었어요. 그리고 실제 그게 두 번째 문제에서 한번, 후반부에서 한번 변별 포인트로 작용을 했죠. 그래서 각주를 의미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 지금 이걸 보고 기계적으로 뜯고 계신 게 아니에요. 뜯고 계시면 안 되고 얘가 가지고 있는 원래 개념적인 직관적인 의미를 이해하시는 게 여러분 자료 해석하시는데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걸 보시면서 그 어디에도 얘 더하기 나머지 합이 백이다라는 말이 주지 않았더라도 그걸 이해하면서 지금 비정규직 직접 고용에는 A가 H의 열 배 이상이다. A가 H의 열 배 이상이라고? 그러면 H 곱하기 백, 열 한 거보다 너가 더 크다라는 건데, 자, 이게 삼천사백팔 명이 칠십오 퍼센트라면 아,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가 직접을 의미하는구나 라고 저 식을 통해서 해석하는 거. 그러면 이거 너가 묻고 있는 직접 고용 인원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너의, 자, 이게 칠십오래요. 이십오는 얘의 삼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여기다 삼분의 일이라고 적는 거예요. 삼분의 일이라고 적으세요. 그리고 H를 보게 되면 구십이래요. 그러면 얘는 직접은 몇 프로겠어요? 십 퍼센트. 주어져 있는 정보, 얘 구십 퍼센트가 천오백오십삼이면 얘의 구분의 일. 그쵸? 그걸 구분의 일이라고 적으시고 나서 열 배 이상이라고? 그걸 구분의 십이라고 적은 다음에 그거보다 더 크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쵸? 그래서 그냥 옆에다가 사실 제가 설명, 설명 드리느라고 많이 적기는 했는데 뭐 그냥 구분의 일, 구, 삼분의 일, 열 배 이상이라고 구분의 십이라고 만들고 나서 비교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어, 나 오늘 컨디션 괜찮아. 계산 좀 받쳐주는데 구분의 십, 일 점 일 배니까 일오오삼에 십 퍼센트 얹은 것과 얘 삼분의 일, 일 삼으로 출발해. 그럼 일, 오 하면 일, 육인데 이거 지금 틀린 선지 이렇게 바로 가실 수 있으면 좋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다시 좀 너무 빨랐나요? 그래요? 네. 자, 괜찮아요? 좋아요. 우린 다 괜찮아요. 그렇죠? 구분의 십은 일 점 일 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천오백오십삼에 십 퍼센트 얹으면 쓱 했을 때, 아, 일, 육, 일, 칠 이렇게 가겠구나. 삼사공팔 삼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일, 일 가겠구나. 부등호 틀렸구나. 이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 좌우에도 구 곱해요. 그러면은 구, 구 곱하면 얘 십만 남고요. 얘 곱하기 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오오삼공이랑 이거 삼 곱하면 백, 앞머리 십 초반대 요 정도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십 초반대랑 이렇게 출발하는 수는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렇게 이 선지의 핵심 포인트는 각주의 의미적 해석, 그리고 그 원뜻을 정확히 이해하는 거, 그리고 그 여기 담겨 있는 거 양자가 전체네, 그리고 전체 합은 백이네. 자, 백분율이 혹시 이거 생각해 보셨어요? 혹시 왜 백분율 할 때 영, 영 이걸까? 천분율은요 이렇게 쓰죠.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너는 얼만큼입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런 원뜻을 이해하는 것과 더불어서 비리적 사고 자유롭게 쓰는 거, 이런 것들까지 묶어 가시면 좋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요즘 트렌드, 우리 시험에도 언제든지 반복 출제될 수 있는 메커니즘이니까 꼭 잡아두시고 올해 모강 때 제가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사십사는 여러분께 맡기고 사십오 번 들어가겠습니다. 사십오 번 오십 초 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같이 갈게요. 네, 국가공무원 중 여성의 수, 지자체단체 공무원 중 여성의 수 세 배 이상인지. 자, 그러면 지금 주어지는 여성 비율과 주어져 있는 전체 값을 곱하라는 거니까 육백이십일 곱하기 사칠이, 이백팔십 곱하기 삼십이 세 배 이상인지. 자, 세 배를 녹일 거예요. 지금 세 배 녹인다면 얘 세 배 녹이는 것보다 요 밑에다 세 배 싹 녹일 겁니다. 즉 원래는 이백팔십 곱하기 삼십 퍼센트인데 그거의 세 배니까 구십 퍼센트라고 봐서 그냥 너는 구십, 자, 구십에다 이 점 일 붙으니까 뭐 구십이, 구십삼에다가 영 점 삼에 세 배 붙으니까 구십삼, 그리고 지금 구십육에다 이 올라오죠. 일 점 팔 약 이 올라오니까 구십육에 구십팔, 그리고 얘는 한 뭐 백 정도다 이렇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비교해야 되는 거 이백팔십 곱하기 구십보다 지금 국가공무원이 더 크니? 라고 묻는 건데, 자, 이백팔십에서 육이일로 두 배 이상, 그리고 사십칠에서 구십으로 두 배가 안 되니까 갈 때 크니까 커. 그쵸? 마찬가지로 지금 이백팔십사에서 육백이십이로 두 배 이상 증가했는데 사십팔에서 구십이로 두 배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백팔십사에서 육백이십이로 갈 때 크니까 커. 이렇게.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쭉 비교해 주시면 되죠. 두 배가 안 되고 두 배가 넘어가네. 갈 때 커. 그리고 지금 두 배가 안 되고 두 배 넘어가니까 네, 여기가 국가공무원이 크다. 사십구에서 백으로 한 두 배 정도 되는데 얘는 자, 삼백으로 살짝 또 크게 보게 쓸게요. 이 점 일 배죠. 두 번 하고 나서 한 번 더 가야 되니까 두 배보다 이 점 일 배가 크다, 갈 때 크다 이렇게. 그렇죠? 사실 요 마지막 부분이 쓱 봤을 때 두 배, 두 배 넘어가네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 마지막 살짝 끝자리 처리하는 거까지 보실 수 있으면 그냥 시원하게 들어갈 수 있겠죠. 사실 이 문제는 시간 변별력 굉장히 많은 선, 나는 선지여서 우리가 이렇게 연습을 해보았고, 이제 네, 스케일이 다른 분수 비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십팔 쪽으로 가주세요. 육십팔 쪽.